안녕하세요. 국제간호사 길라잡이의 저자 미국간호사 김미연입니다. 정말 바쁘게 근무하다 보면요, 주위에 같이 일하는 동료들 이런 사람 꼭 있습니다. Oh, have you seen my brain? Oh my God, I lost my brain. Where are you? Where is my brain? 도대체 자기 뇌를 누구한테 찾아달라고 하는 건가요?
여기서 brain은 근무할 때 꼭 필요한 나의 일과나 업무를 적은 기록을 말하고요. 저는 종이와 자연필이 준비물로 필요합니다. 하루에 한 장씩 근무할 때마다 만들어서 사용하는데요. 종이를 접고 줄을 그리기까지 딱 삼십 초 정도 걸리고 시간이 지나고 경력이 쌓일수록 환자 파악에 대한 능력이 늘어나면서 적어야 하는 내용이 점점 줄어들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엔 환자 한 분당 한 장씩 필요하기도 했었는데 지금은 종이 한 장에 세 명에서 여섯 명의 환자까지 다 기록하고 근무하는데 지장이 없어지는 상황이 되기도 합니다. 한 시간에 하나씩 칸을 만들어서 근무 시작부터 끝까지 표를 만들고요. 매 시간 투약이 필요하다던가 검사실로 보내드려야 한다던가 하는 것들 놓치지 않고 꼼꼼하게 확인할 수 있는 저만의 브레인인 거죠. 이렇게 저렇게 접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종이가 굉장히 작아집니다. 사용하고 나면 이런 모양들이 돼요. 나름대로 색깔 구분을 하기도 하고 형광펜으로 저만의 마킹을 하기도 합니다.
한 번도 저만의 brain을 가져본 적은 없는데 갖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, 신규 간호사분들이시라면 preceptor가 어떤 방법을 활용해서 자기만의 brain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해 보시는 것도 참 좋겠고요. 이미 경력자이시거나 병원 생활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동료분들에게 자문을 구해 보시는 것을 권합니다. 거기에도 없다 하는 경우 바로 우리는 네, 바로 이 에스바인데요. 에스바는 간호사들이 커뮤니케이션에서 정말 많이 활용하는 도구인데 이 도구에 정말 중요하고 꼭 필요한 필수 불가결한 정보들이 다 나열되어 있기 때문에 요것들을 충족하는 나만의 brain을 만들면서 일하시는 부서 혹은 병원에 적합하게 더하고 빼고가 가미되다 보면 정말 나만의 딱 떨어지는 brain이 생기기도 하거든요. 지금 이 영상 어디서 보고 계신가요? 미국 간호사로 가지고 계시는 여러분들의 꿈이 찬란하고 아름답고 선명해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오늘도 당신의 꿈을 응원합니다.